야, 이 삼성 흑백 레이저 프린터 진짜 좋아. 와이파이 지원해서 무선으로 편하게 인쇄할 수 있고 분당 20매 인쇄 속도도 나쁘지 않아. A4 용지도 문제없이 출력되니까 학교 과제나 자료 준비할 때 진짜 유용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공간 차지도 안 해서 사무실이나 집에 두기 딱 좋아. 가격도 괜찮아서 가성비 갑. 기본적인 흑백 인쇄만 필요하다면 이거 강력 추천해. 고민하지 말고 사봐. 야, 이 브라더 정품 A4 잉크젯 복합기 진짜 좋아. 인쇄, 복사, 스캔 다 되는 만능 기계인데 자동 양면 인쇄 기능 덕분에 종이도 아끼고 진짜 편해. 와이파이 연결 가능해서 집 어디서든 바로 인쇄할 수 있는 것도 완전 꿀이야. 용지 크기도 A4까지 지원하니까 학생들한테는 딱이지. 자동 급지 기능도 있어서 여러 장 인쇄할 때 진짜 유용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책상 위에 두기에도 전혀 부담 없고 소음도 적어서 공부하는데 방해 안 돼. 가격 대비 성능 진짜 최고라서 강력 추천이야. 야, 이 브라더 DCPT 436W 프린터 완전 대박이야. A4 인쇄는 물론이고 복사, 스캔까지 다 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해. 와이파이 연결도 지원해서 무선으로 쉽게 인쇄할 수 있는 게 최고야. 무한잉크라서 잉크비 걱정도 없고 요즘 같은 시대에 진짜 필수템이지. 사용해보니까 출력 품질도 괜찮고 소음도 별로 없어. 학교 과제나 프레젠테이션 준비할 때 너무 유용해. 이거 하나 있으면 공부할 맛 나겠더라고. 추천 강추.